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라오스에서 북한으로 강제 송환된 아홉 명의 탈북 청소년들에 대해 국제사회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라오스 외교부가 청소년들을 돌봐준 한국인 선교사 부부를 인신매매범으로 매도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라오스 외교부는 최근 자유아시아 방송에 보낸 전자우편에서 한국인 선교사 부부가 인신매매를 자행하며 탈북 청소년을 북한 대사관에 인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인권단체 디펜스 포럼의 수잔 숄티 대표는 터무니없고 비열한 거짓말이라며 선교사 부부는 탈북 청소년들을 수년간 돌봤으며 중국의 단속이 심해지자 안전을 위해 이들을 제삼 국으로 이동시키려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숄티 대표는 또 라오스 당국은 탈북 청소년들이 한국에 가고 싶어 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며 이들을 북한 측에 넘긴 라오스 정부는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탈북 청소년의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 국내외에서 비난의 여론이 거센 가운데 새누리당 북한인권 및 탈북자 납북자위원회는 국회 차원의 라오스 규탄 결의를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